안녕하세요. 이번 강좌에서도 똑같이 심볼 라이브러리를 사용자화하는 과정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십삼 번 강좌에서 기존에 있는 심볼을 활용을 해서 새로운 심볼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번에도 똑같이 그 이전에 만들었던 십일, 십이, 십삼, 그러니까 세 강좌에서 만들었던 심볼들을 활용을 해서 새로운 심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십이 번 강좌에서, 아, 십삼 번 강좌죠. 십삼 번 강좌에서 기존에 있는 심볼을 활용을 해서 편집하는 과정에서 똑같이 기호 builder를 활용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기호 builder도 활용하지 않는 방법으로 해서 심볼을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타이머 릴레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타이머 코일하고 그 다음에 그에 관련된 접점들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타이머 코일을 만들기 위해서 기존에 만들었던 릴레이 코일 심볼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수직용 심볼들을 가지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브이씨알 원 점 테스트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서 모양은 다 똑같은데요. 이 코일에 타이머 코일은 안에 서클을 하나 더 만들어 넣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offset 명령을 이용을 해서 일 밀리미터를 offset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자, 이렇게 릴레이를 해주고 그래서 원본을 만들었는데요. 기존에 십삼 번 강좌에서는 여기에서 다시 기호 builder로 들어갔었죠. 기호 builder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냥 이게 각각의 속성 값들이기 때문에요. 그냥 이 상태에서 선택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먼저 family가 이게 기존의 릴레이 코일로 만들었던 거죠. 여기 보시면 브이씨알이잖아요. 근데 전 이번엔 타이머 코일입니다. 그래서 electrical 안에 타이머는 티디 테이블을 사용을 하거든요. 디폴트 캣 점 엠디비에. 그래서 family 속성을 더블 클릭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속성 정의의 기본값이 씨알로 나오는데요. 여기서 그냥 티디라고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태그 값, 이게 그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알와이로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저희는 타이머기 때문에 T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태그 일을 선택을 해서 똑같이 기본값을 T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속성은 다 바꿔줬고요. 나머지는 크게 바꿔줄 거는 없습니다. 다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서 브이씨알 원인데 브이티디 원이죠. 그리고 확장자는 똑같이 테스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이티디 원 언더바 테스트 점 디더블유지 파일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수평용 타이머 코일을 만드시는 방법도 같겠죠. 에이치씨알 원 점 테스트 파일을 열어서 똑같이 offset을 해주고요.
일 밀리미터 offset을 해줘서 안쪽으로 offset 해주고, 자, family를 티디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태그를 T로 바꿔주고요. 나머지는 바꿔줄 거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똑같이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서 에이치 티디 원 underbar test 점 디더블유씨 파일로 저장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나머지 A, B 접점도 동일한 방법으로 고쳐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똑같이 A 접점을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 접점이니까 에이치씨알 이십일 일단 수평용을 한번 불러서 바꿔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타이머 코일의 접점은 이쪽 이렇게 뾰족하게 산 모양을 제가 하나 만들어 줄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AutoCAD의 라인 명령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이쪽으로 올라가서 제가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올라간 위치에서 부터 시작을 해서 이쪽으로 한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되는 위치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이쪽에도 반대쪽에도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영 점 칠 밀리미터 예, 해서 원 모양을 만들어 줬고요. 자, 그러면 엑스팔 링크 속성값 위치가 조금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위치를 조금 바꿔주고요. 자, 기준점을 해서 위쪽으로 대시선이 조금 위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으니까 위쪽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뭐 엑스팔 링크 위치는 상관없으실 거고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자, family 값이 티디가 돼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태그 원이 태그 투죠. 태그 투가 T로 바뀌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요 태그 값 위치가 조금 너무 붙은 것 같으니까 요 세 개 속성의 위치 값을 조금만 위로 올려주겠습니다. 위쪽으로 조금만 올려주죠. 예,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러면 다 됐죠? 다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서 에이치티디 이십일 점 테스트로 바꿔주시면 될 거고요. 자, 똑같이 vertical symbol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이씨알 이십일 점 테스트 파일 열어서 얘도 똑같이 모양을 바꿔주도록 하죠. 일 밀리미터 올라온 위치에서 이쪽으로 영 점 칠 밀리미터 가지고 자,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죠. 영 점 칠 밀리미터 자, 만들어주고, 자, 이번에 뭐 엑스팔 링크 굳이 안 바꿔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자, 태그 투를 속성을 T로 바꿔주고 똑같이 family 티디 바꿔주시면 되죠. 자, 다 됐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똑같이 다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서 브이티디 이십일 점 테스트로 바꿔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B 접점도 같은 방법으로 바꿔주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 브이씨알 이십이 테스트 파일 여셔서 여기도 이제 모양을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똑같이 라인 명령어 이용하셔서 자, 이쪽으로 일 밀리미터 영 점 칠. 자, 여기서 끝점에서 점 칠 밀리미터. 자, 만들어 줬고요. 자, 속성 위치 값들을 조금 바꿔주시면 될 건데, 뭐 링크선 위치는 상관없죠. 바꿔줄 게 없네요. Family 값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티디, 그 다음에 태그 투에 T 바꿔주시면 될 거고요. 자, 다 됐으니까 또 저장하시고 티디로 바꿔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수평용 심볼 하나만 더 고쳐주시면 되죠. 에이치씨알이이 파일 여셔서 똑같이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바꿔줬고, 자, 태그 투를 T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family를 티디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예, 다 됐습니다. 그래서 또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이에이치티디 이 점 테스트 파일로 저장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심볼 사용자화는 다 바꾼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존에 지금 열어놨던 파일들은 모두 닫겠습니다. 모두 닫고 다시 이제 그 dBridge 프로젝트에 있는 그 테스트 원 파일을 열어서 심볼을 방금 전에 삽입한 심볼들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아이콘 메뉴 이용을 하셔서 찾아보기 하죠. 그래서 티디죠. 브이티디 원 점 테스트 파일을 열어서 삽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원하는 위치에 자, 삽입을 해주고요. 여기서 색인에 한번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인해서 들어가서 보시면 어, 티디 테이블로 지금 들어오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이게 파일명이 티디, 두 번째, 세 번째 티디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family가 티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디폴트 캣 점 엠디비에서 티디 테이블을 불러오는 게 되겠죠. 자, 여기에서 제가 뭐 투폼씨짜리 하나 선택해서 지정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확인해주고 그럼 이제 해당되는 접점도 한번 삽입을 해볼까요? 찾아보기 해서 A 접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브이티디 원, 브이티디 이십일이 되겠죠. 브이티디 이십일 점 테스트 파일을 열어서 자, 똑같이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삽입해주고 family는 상위는 기존에 방금 전에 삽입했던 심볼을 선택을 해주죠. 그럼 십일, 십사 뒤로 오고 자, 하나 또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브이티디 이십일로 해서 똑같이 하나 삽입을 해보죠. 상위 같은 계열은 방금 전에 삽입했던 그 타이머 코일로 해주고요. 자, 이렇게 삽입을 해주면 자, B 접점 두 개인데요.
아, A 접점 두 개죠. A 접점 두 개인데 A 접점을 toggle을 이용을 해서 B 접점으로 잘 바뀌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B 접점으로 잘 바뀌고 reference 위치에도 A에 하나, B에 하나 제대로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심볼 라이브러리 만드시는 과정은 일단 이번 강좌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심볼을 원하는 형상을 일단 만드시고 거기에 기호 builder를 이용을 하셔서 필요로 하는 속성값들의 위치값을 지정을 해주고 안에 있는 특성값들을 변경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양의 심볼로 만들어 주실 수가 있죠. 그래서 처음 만드시는 과정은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기존에 만들어진 심볼을 이용을 하셔서 새로운 심볼을 만드시는 방법은 기호 builder를 이용을 하셔서 수정하시는 방법과 지금 이번 강좌에서 한 것처럼 그냥 해당되는 파일을 오픈을 하셔서 거기에서 그냥 여러분들이 AutoCAD 명령을 활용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형태로 수정하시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자 어떤 게 더 편한지는 각자 편하신 방법을 하시면 될 거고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셔서 각 사에서 필요로 하시는 심볼을 추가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볼 만드시는 과정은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번 강좌부터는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심볼을 아이콘에 등록하는 과정에 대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